새로 이전한 남문만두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고요. 전용 주차장도 따로 있으니까 주차 걱정 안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남문만두 건너편에 있는 중해반점입니다. 중해반점은 야끼우동이 유명한 곳인데 야끼우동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8,000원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맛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집은 다른 곳과 차별화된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 이유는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이 집은 야끼우동이 대표 주자답게 제일 먼저 나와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도 작은 양이 아니라 가득 담겨 나온 양이고요. 비주얼도 산처럼 가운데 우뚝 솟은 것처럼 정말 양이 푸짐해 보이지 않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양.
사나이 근육이 있지. 이 정도 양은 껌이죠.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늘이 좀 들어가는 느낌인데.
응?
마늘이 좀 들어가는 느낌인데.
너 진심이다.
왜?
여기 마늘 들어갔어.
여기를 알려주신 분이 이 집은 마늘을 유난히 사랑하신다고 알려주셨거든요. 앞에서 언급했듯이 이 집의 다른 점은 마늘을 많이 사용한다는 겁니다. 다른 야끼우동보다 진한 마늘의 단맛을 가지고 있는 야끼우동입니다.
아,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나는 약간
마늘, 원래 마늘 안 들어가? 뭐, 야끼우동에?
마늘 향이 좀 덜 나지. 들어가도.
사장님 죄송한데 여기 짬뽕 국물 조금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먹어봐.
오, 많이 들어가 있는데 다 마늘이.
다른 중식당들보다 마늘이 많이 들어간 색다른 맛의 야끼우동을 느껴보세요. 평범함을 거부한 마늘을 사랑이 넘치는 중해 반점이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클리어했네요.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